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 MDS테크입니다. 자, 이제 MDS테크 오늘 거래가 끝나면 이제 1월 9일날 월요일이 되면요, 이제 가격 조정이 이루어집니다. 가격 조정이 이루어지면서 무상증자 받을 수 있는 이제 권리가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게 아니죠. 그냥 지금 주식을 보유한 주주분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기준일이 1월 10일이다 보니까 월요일이 권리 락일입니다. 그러니까 월요일 날은 아무리 매수를 해도 내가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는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사실 지금 MDS테크를 수익권이셨다 그러면은 매도를 해서 뭐 수익을 챙기거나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보통 지금 주가가 여기서 내려와 있었기 때문에 위에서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이나 혹은 중간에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 지금 매도는 하지는 못하는데 월요일날 권리를 락일이다 그러니까 어떤 흐름이 나올지 상당히 좀 걱정도 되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라는 생각들을 하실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또 상담을 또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MDS테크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를 하겠다라고 이제 결정을 내렸다. 자, 이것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1월 10일이 다음 주 화요일이에요. 화요일이 기준일이다 보니까 기준일 전날이 락일입니다. 그래서 1월 9일 날이 이제 락일이다. 권리가 없어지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 주당 세 주를 줍니다. 그러니까 내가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은 세 주를 주기 때문에 총 4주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러면 지금 가격 같은 경우에는 7,000원이다 하면 7,000원 나누기 네, 4를 하면은 되는 그날에 이제 가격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본인의 평균 단가 있죠? 평균 단가 나누기 네, 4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나올 평균 가격이 나옵니다. 평균 가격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 네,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무상증자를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왜 무상증자를 하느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있는데 우선은 주주들에게 뭔가를 자금적으로 요구하지 않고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잉여금을 가지고 뭐를 한다? 잉여금을 가지고 자본금을 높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바로 무상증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식을 발행하여 주주들에게 배분해주고 잉여금에 있는 돈을 자본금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본금과 주식수 늘어나지만 자산의 변화나 가치의 변화가 없어요. 아시겠죠? 자, 주식수가 늘어나면 유동성 확대가 되고 재무적으로 자신 있다는 것이다. 락이나 주가 조정이 이루어진다. 그런데 왜 주가가 꼭 락일날 되면은 급등을 합니까? 사실 이거는요, 누구에게도 정답을 찾으려고 해도 제대로 된 정답을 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냥 그래 왔기 때문에. 락일날 되면 예를 들어 지금 7,000원 하던 게 7,000원 하던 게 4로 나눈다고 칩시다. 그죠? 그럼 예를 들어서 1,700원이다. 1,700원이 된다. 그럼 7,000원 하던 게 1,700원 돼요. 그러면 이게 싸 보여요? 안 싸 보여요? 싸 보인다. 그래서 주가가 급등한다. 뭐 이렇게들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주가가 급등한다라는 건 기정사실인데, 이제 얼마만큼 급등하고 이 급등의 연속성이 어느 정도일까라는 것을 우리가 체크를 하고 가셔야 되겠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대응을 해줘야 된다라는 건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 그러면 MDS테크는 어떠한 내용을 가지고 있느냐, 이 재료도 한번 보고 가셔야 되겠죠. 자, MDS테크 같은 경우에는 원래 embedded 시스템입니다. embedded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자율주행이나 이제 전장과 관련되어 있어 이런 툴을 제공해 줍니다. 자, 툴을 제공해 준다라는 것은 쉽게 생각해서 광산을 이제 개발을 하고 금을 캐거나 이렇게 할 때 곡괭이나 이런 게 필요하겠죠. 자, 이런 곡괭이를 만드는 회사가 MDS테크예요. embedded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거를 개발하는 업체한테 제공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자율주행이나 전장이 커진다 그러면 embedded 시스템인 MDS테크 세계 1위입니다. 당연히 수혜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드론이라는 이슈가 있었죠. 그 다음에 보시면은 MDS테크 같은 열화상 카메라가 가지고 있습니다. 드론용 열화상 카메라. 자, 드론용 열화상 카메라이기 때문에 북한과 관련되어 있는 강대강인 상황에서 드론용 열화상 카메라가 같이 주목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소식이 언제 나올 거냐면 그거는 제가 지금 오픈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거는 지금 당장 제가 오픈해 드릴 수 없으니까 우선 영상 좀 더 보시고, 자, 그런데 이제 오늘 BMW 회장이 CES에 가서 삼성 부스에서 전장기술에 박수를 보냈대요. 야, 브라보! 박수를 보냈습니다. 자, 그 말은 뭡니까? 삼성의 전장과 관련되어서 자율주행과 관련되어서 결국 삼성도 미래 먹거리로 꼽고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같이 본다 그러면은 embedded 시스템에서 MDS테크의 수요는 더욱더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이 되겠고요. 자, 요게 요런 내용들이 있는데 앞으로 이제 이 내용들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좀 대응을 해줘야 되느냐라는 건데, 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MDS테크를 이렇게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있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 있죠. 010-2672-2852로 MDS테크 매수가를 남겨주세요. 매수가를 남겨주시면 월요일날 평균 단가가 이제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평균 단가가 나오면 월요일날 가격 조정이 이루어지거든요. 잘 들으세요. 월요일이 가격 조정이 이루어진다고. 가격 조정이 이루어지고 주가가 어떻게 되겠어요? 급등을 하든 뭐 어떤 변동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주가의 변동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을 때 제가 평균 단가를 보고 어떻게 대응을 하라고 안내를 드릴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렇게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에 연락처에다가 MDS테크 매수가를 꼭 보내주세요. 꼭 보내주시면 자, 주말에 무조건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시라, 얼마에 대응하시라 라고 다 제시를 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010-267-2852번으로 MDS테크 매수가, 본인의 매수가를 보내주세요. 얼마인지 매수가 보내주시면은 자, 속 시원하게 방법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따라오신다 그러면 급등 이후에 대응하는 방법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월요일날 가격 변동이 생기는데 이 가격 변동에서 주가가 뭐 상승을 하거나 했을 때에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내가 대응하는 방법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기존 물량을 어떻게 대응을 하라고 이야기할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물량을 어떻게 또 대응을 하, 그 다음에 무상증자 물량을 어떻게 하라라고 제가 안내를 드릴 겁니다. 쉽게 설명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안내해 드리는 대로 따라오시면 되니까 제 이야기 듣고 오시면 되겠고요. 위에 연락처로 MDS테크의 매수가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8,000원이다 그러면 MDS테크 8,000원, MDS테크 7,600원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참고하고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렇게 안내 받으시고 힘내시고 다음 주 흐름 보고 충분히 대응하고 빠져나오고 수익 내고 나오실 수 있으니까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앞으로 받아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주말 동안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